안녕하세요. 인생은 실전이다 박 대표입니다. 여러분, 테슬라 왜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테슬라 오십 달러까지 떨어질 거라는데 계속 매수하는 게 맞나요? 라는 질문이 참 많죠. 최근 테슬라가 떨어지는 이유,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생각, 저의 생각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공영방송까지 나서서 일론과 테슬라에 대한 비판을 보고 투자를 판단하는 분들이라면 지금과 같은 이런 기회를 잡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럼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꾸준하게 매월 얼마씩 사야 하는 걸까요? 맞아요. 돈 생기면 그냥 계속 사는 겁니다. 어, 단 얼마라도요. 단돈 십만 원이라도 있으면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뉴스를 보고 신문을 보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나는 뉴스 안 보고 유튜브 보고 있는데요? 라고 말하는 분도 있겠지만 유튜브 영상들 중에서도 뉴스 기사, 뉴스 제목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영상도 많기 때문에 결국 신문과 뉴스를 보고 있는 거랑 같습니다. 그렇다고 뉴스를 참조 안 할 수 있나요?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뉴스와 신문이 전달하려는 진실된 그 목적을 분별할 수 있는 통찰력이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을 겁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은요, 정보를 얻고 싶어서, 지식을 쌓고 싶어서 뉴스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이 그 뉴스가 진짜 의도하는 바는 따로 있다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주가가 한창 올랐었죠. 이렇게 올라서 좋을 때는 언론에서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이 년도 주가가 더 좋을 거라고 그렇게 전망했던 그 애널리스트들이 오히려 지금 주가가 폭락하고 나자 반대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안 좋아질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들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해석했는지 늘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지금, 어, 이 년 동안 테슬라 주가가 떨어졌죠. 그것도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 테슬라의 자동차 생산량과 판매량은요, 재작년보다 작년에 더 상승했고요. 작년보다 올해 더 상승하면서 기업 가치는 계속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테슬라 투자를 왜 시작했는지 계속 기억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테슬라가 전고점을 뚫고 신고가를 뚫었을 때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더 비쌀 때는 너도 나도 테슬라 투자를 하려고 줄을 섰었잖아요. 이 애널리스트들은 전고점인 사백 달러일 때 육백 달러를 넘어갈 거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가 반대로 지금 백 달러로 칠십 퍼센트가 내려가니까 테슬라를 아무도 사려 하지 않습니다. 육백 달러를 외치던 애널리스트들은 각종 이유를 들면서 목표 주가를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런 뉴스에 불안한 나머지 여러분의 주식을 내다 판다면 과연 그 주식을 누가 사가져갈까요? 늘 이런 의심을 하면서 뉴스를 봐야 됩니다. 테슬라 주가가 오십 달러까지 내려갈 거다. 거기까지 내려가면 나는 몰빵한다. 이런 투자자들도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오십 달러면 싼 거고 이백 달러면 비싼 걸까요? 테슬라 가격을 오십 달러, 백 달러 이러니까 싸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주식을 기업의 펀더멘털로 보지 않고요, 가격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투자는 무조건 가격이 아닌 회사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도 테슬라 투자를 시작한 이유가 이 세상을 바꿀 기업이다, 앞으로 십 년 뒤에는 삼천 달러가 되어 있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장기 투자를 시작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주식의 가격을 보면서 이 삼백 달러면은 비싸고 백 달러면 싸다고 생각한다면 장기 투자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 삼십 퍼센트 먹으면 오십 퍼센트 먹으면 대박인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이 삼천 달러를 갈 거라고 오천 달러 갈 거라고 투자를 시작했는데 지금의 이 하락과 투자한 지 몇 년도 안 된 상황에서 수익이든 손실이든 아무런 상관이 없어야 돼요. 이 백 달러에도 사야 하는 거고요. 여기서 오십 달러가 되면 또 사야 되는 거고, 여기에서 지금 환율이 얼만지, 테슬라 주식 가격이 얼만지 절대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불안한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서 더 열심히 뉴스를 보게 되는 게 사람이거든요. 나보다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석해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니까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왜 인수했고 이 트위터로 하려고 하는 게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뉴스에서 일론의 트위터 인수로 인한 테슬라 매도로 인해서 테슬라 주가가 폭락했다, 이런 게 뉴스를 통해 여러분이 얻는 정보가 될 거예요. 여러분, 국내에서 최고의 회사로 급성장한 게 카카오잖아요. 이 카카오가 맨 처음 서비스라고는 메신저 기능 하나밖에 없는 회사였습니다. 이 기능 하나로 시작한 회사가 온오프라인 산업을 주름 잡는 회사가 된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이 작은 나라에서 메신저 하나로 모든 산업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카카오가 이 정도입니다. 트위터는 어떤가요? 트위터는 전 세계인이 쓰고 있는 메신저잖아요. 이 트위터를 가지고 일론이 도대체 무엇을 하려고 샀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전 세계 언론과 이 금융 시스템에 진출하기 위한 첫 번째 포석을 깐 거고요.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블록체인이 되는 겁니다. 트위터에 이 블록체인을 넣게 되면 결국에는 이 가상화폐가 도입되게 될 텐데, 이 트위터라는 앱 자체가 애플의 생태계 안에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에서 이 트위터를 추방시켜버리게 되면 현재로서는 트위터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게 되겠죠. 심지어 이 트위터를 업데이트하는 이유가 페이를 도입시키고 블록체인을 통해서 화폐 시스템을 개혁하려고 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럼 과연 기득권 세력이 가만히 있을까요? 그럼 기득권 세력이 이 애플에게 입김 한 번만 넣으면 이 트위터가 업데이트 하나 하려고 할 때마다 애플이 보류를 시키거나 승인을 늦추면서 시간을 지연시키고 귀찮은 일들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일론 머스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계속 지연되게 되겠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올렸잖아요. 이렇게 올렸습니다. 애플이 트위터를 앱스토어에서 삭제하는 일은 없기를 기대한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만약 그렇게 된다면 테슬라도 스마트폰을 만들 수밖에 없겠지. 그랬더니 어떻게 됐나요? 다음날 바로 애플의 팀쿡이랑 일론 머스크가 만났잖아요. 그리고 팀쿡도 만나고 나서 오늘의 일론과의 만남이 너무 좋았다. 유익한 자리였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죠. 일론 머스크가 하는 이 많은 트윗이 지금의 우리가 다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론은 몇 수를 내다보면서 트윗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올해 초에만 해도요, 전쟁이 발발했을 때 일론이 트윗만 올리면 푸틴을 조롱하고 푸틴에게 결투를 신청하는 트윗을 올린 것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거기에 우크라이나 도와준다면서 스타링크도 보냈잖아요. 당시 이월에서 삼월경에 그렇게 전쟁 관련 트윗을 올리던 일론이 유월 이후로는 러시아나 푸틴에 대한 언급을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론은 트윗 놀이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 트위터를 가지고 모든 화폐 개혁을 하고 모든 언론과 미디어가 아마 장악이 될 겁니다. 트위터를 인수하고 났더니 이 트위터를 중심으로 정부, 기업, 언론의 비리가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코로나로 전 세계에 재앙이 생긴 것도 그 목적과 이유에 대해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압니다. 그 모든 이유가 이 트위터의 증거로 남아있고요. 어디에서 어디까지 연루가 되어 있을까요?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기만 하면 막아야 될 세력이 분명 있겠죠. 전 세계가 아마 막아야 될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심각한 사태를 우리가 영화관에서 이렇게 앉아서 편안하게 관객의 입장으로 보고 있다면 우리는 아마 일론 머스크를 영웅이라고 인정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내 돈이 투자되어 있으니까 일론 머스크가 정의를 말하는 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저 사람 말 한마디 때문에 내 주식이 떨어지고 내가 돈을 잃으니까 일론 제발 입 좀 다물어. 너 때문에 내 주식 떨어지지 않냐.
이게 보통 사람들인 겁니다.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싸움을 일론이 혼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의로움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투자가 정말 힘들 겁니다. 일론이 바꾸려고 하는 이 세상의 변화를 지지하고 그 계획을 존경하는 사람들은요, 지금의 이 투자를 즐겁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차와 자율주행의 시대가 앞으로 도래한다고 하고 테슬라가 일 위 기업이라고 하니까 내 돈 얼마 넣어서 수익 좀 내봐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투자한 사람들은요, 투자자이면서도 지금 현상 때문에 일론을 비난하기에 앞장서게 될 겁니다. 이 테슬라 주식 평가 금액으로만 수백조를 가지고 있는 세계의 부자가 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 걸까요? 이 어느 날 갑자기 쥐도새도 모르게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을 만들면서 이 부자는 왜 그러는 걸까요? 역사적으로 보면요, 늘 영웅이 있었습니다. 그런 영웅들은요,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더 중요했다고 생각해요. 돈을 더 벌기 위함도 아니고 내 목숨이 위험하다는 무서움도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는 분들이 이걸 다 알고 나면 테슬라 주가가 떨어지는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요. 그냥 감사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내가 몇 주를 가지고 있고 이 평가 금액이 얼마니까 얼마를 잃었고 또 얼마를 벌었고 하는 이 숫자에 우리 인간의 본성이 절대 매몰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이 눈앞의 숫자에서 초탈을 해야지만 장기 투자가 가능하고요. 큰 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목표 주가가 되어서는 안 되고요. 누군가에게는 이천삼십 년, 또 누군가에게는 이천사십 년이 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과 저는요, 백 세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아마 우리의 아이들은 백오십에서 이백 세까지 살 겁니다. 제가 태어났을 때만 해도요, 한 오십에서 육십 대만 되어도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했었거든요. 칠십 세가 넘어가면 장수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불과 삼십 년 전이에요. 삼십 년이 지난 지금은 평균 수명이 삼십 세가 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수많은 과학계, 의학계, 생물학계, 그리고 이 산업계에서 인간 수명을 연장하고자 수천 군데, 수만 군데 회사와 연구기관이 일하고 있잖아요. 이 다양한 연구들이 하나하나 인간의 수명을 한 달씩만 올려도 이게 다 합쳐지면 우리 수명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십 년을 더 살면 우리의 수명이 십오 년이 늘어난다는 말도 있습니다. 내가 나이를 먹는 것보다 평균 수명이 더 빨리 늘어나는 변곡점이 오게 될 겁니다. 앞으로 이십 년이 지나면 어떤 일이 생길지 지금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도 하면서 십 년 뒤 미래 과학의 발달과 기술로 인해 자율주행이 어떻게 될 거고 이 자율주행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편해지겠구나가 아니라 이 자율주행 때문에 우리의 삶이 바뀌고 전 세계 산업을 변화시키게 될 거구나라는 거를 이해해야 되는 거죠.
애플이 좀 더 좋은 핸드폰을 만든 게 아니라 전 세계 산업을 바꾸게 된과 같은 이치인 겁니다. 그 다음 주자가 바로 테슬라겠죠. 이렇게 즐겁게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테슬라 주가가 올랐으니까 돈 벌게 해줄 거라는 희망으로 현혹되는 게 아닌 이십 년간 일론 머스크가 증명해냈기 때문인 겁니다. 그것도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사업은 단 하나도 없는, 상상도 하기 힘든 스페이스X, 스타링크, 보링 컴퍼니, 뉴럴링크 뭐 이 중에서 실패한 사업도 단 하나도 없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하면 테슬람이라고 표현하던데요. 저는 테슬람 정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는 알면 알수록 존경해야 하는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꼭 현생에서는요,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다르니까, 평범한 사람들하고. 인생은 실전이다. 박 대표였습니다.